광수야, 너 일단 뭔가 좀 되는 새끼 같은데 너 뭔가 좀 있는 새끼 같다 뭔가. 야, 들어와봐. 들어와봐 광수야.
후불되냐?
후불 되냐고? 또 정신병자 새끼 겨들어왔구나. 그치, 내 방에 정상인 없지. 또 아픈 새끼 왔네.
고객 서비스 차원도 없노.
고객 서비스 차원도 없냐고?
문대야 후불제 가자.
문대야 후불제 가자. 후불제 안 한다고 광수야. 선불이라고 임마. 이십 개 쏘면 한 대 대가리 쳐맞아줄게. 선불이라고. 어? 선불이라고 임마.
한 대만 맞아봐 그럼.
싫어! 싫어!
내가 스무 개 쏘나 안 쏘나 보면 될 거 아니야.
이 맞아보라고? 알았어. 해야 된다. 믿고 한다. 맞았어. 줘. 아, 띠발. 줘.
노인정.
하, 띠발.
노인정.
지 아, 진짜 다 강퇴한다. 싹 다 강퇴한다. 싹 다 블랙한다.
노인정.
Run.
이게 내놔라 광수야. 너 안 갖고 오면 너 고소한다. 너 진짜 나 경찰서 가서 고소할 거야. 너 이거 폭행, 폭행죄야. 어? 너 이거 폭행죄다. 너 이거 고소할 거야 진짜로. 나 경찰서 가서. 사기죄 포함이다 이거. 어? 명예훼손 나갔다고? 이십 개로 이렇게 치졸해줘야 되는 거냐? 이십 개 가지고 이렇게 치졸해도 되는 거냐 내가?